자, 대외관계의 변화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는 외침이 대단히 많았던 시기인데요. 순서대로 보면 처음에는 10세기에서 11세기에 걸쳐서 거란의 침략이 있었고, 그 이후에는 12세기는 여진의 침략이 있었습니다. 13세기는 이제 몽골의 침략이 있었는데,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고려는 정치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지배 세력의 변화 과정을 이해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대외관계의 변화도 그 지배 세력의 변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창기에는 이제 호족 지배기가 있었고요. 그 이후에 이제 문벌 귀족 지배기가 있었죠. 그 이후에 이제 무신 집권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각각 이렇게 연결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려라고 하는 나라는 고구려를 계승한 국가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북진 정책을 펼쳤죠. 고려 초기에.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란과는 대단히 적대적인 관계를 펼쳤기 때문에 거란과는 세 차례나 충돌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란의 3차 침입이 있는 것이고요. 여진이 세웠던 나라 같은 경우는 제가 금이라고 했습니다. 금나라. 우리가 이자겸의 난과 미호청의 서경천도 운동을 공부할 때 이 여진이 세웠던 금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나라가 고려의 사대를 요구할 때 이 문벌귀족은 그들의 성향이 보수적이고 기득권을 지키기 위하여 다른 나라와의 정쟁을 원하지 않았죠. 그래서 이 요구를 그대로 수용을 합니다. 그래서 대외적 충돌보다는 이 시기는 상대적으로 전투가 별로 없었다라고 좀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무신 같은 경우는 당연히 몽골이 쳐들어왔을 때 성향상 열심히 투쟁을 했었고, 이때는 강화도로 천도에 가면서 끝까지 항쟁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함께 좀 연결을 지켜주시고 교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 대외정책, 친송정책과 북진정책이 외교정책의 기본 방향이었다. 그래서 거란의 침입과 격대 보시면 1차와 3차 침입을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는 서희의 외교 담판으로 강동육주라는 땅을 얻었죠. 이 강동육주라는 땅 위치만 조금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싸우지 않고 이 서희가 이 거란과의 외교 담판을 통해서 이 강동육주라고 하는 이 땅을 거란으로부터 얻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싸우지 않고 얻어냈던 땅으로 유명하고요. 자, 근데 3차 침입으로는 이 강감찬이 이 얻어냈던 이 강동육주 중에서 귀주라는 곳이 있습니다. 귀주. 이 귀주에서 또 커다란 승리를 거뒀다고 해서 귀주 대첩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란과의 침략에서는 우리가 두 명을 좀 기억을 하면 좋습니다. 서희와 강감찬 이 두 명을 거란과의 전투에서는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 자, 여진정벌과 구성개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진과의 싸움에서는 처음에는 이 여진과 고려인들이 국경에서 워낙 충돌을 자주 했기 때문에 이 윤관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별무반이라고 하는 특공대를 만들어서 여진을 처음에는 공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고려의 동북 지역에 9개의 성을 쌓는 그런 수확을 얻게 되는데, 이 여진 같은 경우가 금나라를 건국한 이후에 이 9개의 성에 대해서 불만을 품고 이제 고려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이제 문벌 귀족 세력들이 이 윤관의 공로를 시기 질투하면서 이 성을 그대로 반환해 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공로가 있었지만 결국에 여진과의 관계는 사대를 받아들이면서 나름대로의 조금 그 충돌보다는 평화적으로 가려고 노력을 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2번에 금나라의 4대 관계 요구를 이자겸의 이 문벌귀족 일파가 정권 유지를 위해서 보수적 성향을 가지고 그대로 수용을 했었다. 이것에 대하여 저항을 했던 바로 운동이 뭐였죠? 바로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었습니다. 그것까지 함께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몽고와의 전쟁을 보겠습니다. 자, 몽고와의 전쟁은 자, 처음에 이 몽고와 함께 고려가 연합을 해가지고 거란을 멸망시키는데 이제 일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몽고가 이제 고려에게 무리하게 공물을 요구하게 됩니다. 이 거란을 물리치는데 자기네들이 도움을 많이 줬다 이런 이유로 무리하게 공물을 요구하게 되고 고려에서는 이제 이것을 거부하게 되는데 결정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냐? 고려의 사신으로 왔던 이 저고여라는 몽골인이 자기가 돌아가는 그 국경선에서 피살을 당합니다. 이 피살을 당하게 되면서 몽고가 고려를 쳐들어오게 되는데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몽고가 조작했다는 설이 다수가 되는데요. 자, 일단 몽고 사신이 피살되면서 몽고가 1231년도에 고려를 쳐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때 바로 고려는 누가 집권하고 있을 때였죠? 그렇죠. 이때 몽골이 쳐들어왔을 때 고려는 최씨 집권기였습니다. 이 최씨 집권기 때 수도를 바로 강화도로 천도하게 됩니다. 몽골의 주력 부대가 이제 기마병이었기 때문에 이런 기마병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강화도로 수도를 옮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히려 어떻게 보면 이 당시에는 주로 우리 민중들이 주로 활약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처인성에 김윤후라는 승려가 이때 주로 활약을 많이 했었다. 김윤후 좀 기억을 해주세요. 김윤후. 그리고 몽고와의 강화가 약 40년간의 끊임없는 전투 끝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개경으로 1270년도에 1270년도에 이제 최종적으로 개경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원나라의 간섭을 받는 원간섭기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고요. 이 개경의 환도에 끝까지 저항을 했던 세력이 바로 뭐냐? 최씨 집권기에 만들었던 이 삼별초. 이 삼별초는 국가 고려 정부는 원나라의 항복을 했지만 이 삼별초라고 하는 군대는 끝까지 항쟁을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이 삼별초 같은 경우는 처음에 강화도에서 출발해서 이후에는 진도, 마지막에는 제주도까지 이르는 이런 여정을 거치면서 끝까지 몽골에 저항을 했던 부대가 바로 이 삼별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고려 후기의 정치 변동을 한번 보겠습니다. 고려 후기에 이제 원간섭기 이후의 모습입니다. 자, 원간섭기 이후에 자, 정치적 간섭으로서는 이 원나라가 이 고려를 지배한 이후에 일본까지 욕심을 냅니다. 그래서 일본을 정벌하기 위해서 고려인들을 대단히 많이 이제 그 포섭을 해서 일본 원정에 동원하게 되는데, 이때 설치했던 기구가 바로 정동행성이라는 겁니다. 정동행성. 동쪽을 정벌하기 위해서 설치했던 기구다라는 내용인데, 일본 원정이 1274년도와 81년도 두 차례 일어나게 되는데, 일본에서 흔히 신풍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가미카제 그 바닷바람을 만나서 이 두 번의 공격이 모두 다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정동행성이라는 기구를 그대로 두면서 이거를 고려의 정치를 간섭하는, 고려의 내정을 간섭하는 기구로서 이거를 그대로 두게 됩니다. 정동행성. 자, 그리고 영토를 빼앗기게 되는데, 이때 빼앗긴 영토를 지도상에서 그려보면 총 세 지역이 있는데요. 일단 평양에 동령부라는 걸 설치했습니다. 자, 교재에 있습니다. 평양에 동령부를 설치했고요. 여기 화주 지역에 쌍성총관부라는 걸 설치했습니다. 좀 여러분들은 이 쌍성총관부에 좀 주목을 해주시고요. 제주도에는 탐라총관부라는 걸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 지역의 영토 또한 빼앗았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다음에 관제도 격하했습니다. 원나라에서 썼던 제도를 그대로 똑같이 못 쓰게 하고 한 단계 격을 낮춰서 쓰게 했는데, 이성육부를 못 쓰고 이제 성 대신에 부, 부 대신에 한 단계 낮은 사라고 하는 관제를 쓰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고려의 왕들은 자동적으로 원나라 황실의 이제 사위가 되는 그 사위의 국가인 부마국으로 이제 고려는 지위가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사회경제적인 수탈로서는 막대한 조공물을 부담하게 됩니다. 그래서 금과 은, 그리고 배, 인삼, 약재 등. 그리고 이제 이때 상당히 문제가 됐던 게 바로 사회적인 문제로서 이 공녀가 문제가 됐죠. 그래서 고려의 젊은 처자들이 이제 원나라 황실에 이제 가게 되는데, 이 공녀가 아주 성행하게 되면서 고려 내에서는 일찍 결혼을 하는 이 조혼이 대단히 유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좀 기억을 해 주시면 좋겠고요. 오른쪽으로 가면 제가 고려시대 가장 마지막으로 좀 중요한 왕이라고 하는 공민왕이 나옵니다. 자, 공민왕 때의 개혁정치. 자, 공민왕이 등극할 때는 이제 원나라가 이제 좀 쇠퇴를 했던 그런 때입니다. 그래서 공민왕은 공민왕 나름대로의 정책을 펼치는데, 공민왕의 개혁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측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왕권을 강화하는 측면, 두 번째로는 원나라에 저항을 하면서 고려 나름대로의 자주적인 정책을 펼쳤던 측면으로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왕권을 강화하는 측면으로서는 일단 정방을 폐지했습니다. 정방. 정방이라고 하는 거는 최씨 집권기 때 인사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최씨 무신들이 세웠던 게 정방이었습니다. 근데 이 정방이 이 원간섭기가 들어오게 되면서 이 권문세족들이 자신들의 세력을 확대하기 위해서 썼던 게 바로 이 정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폐지시키면서 왕권을 강화시켰고요. 자, 그 다음에 전민변정도감이라는 것을 신돈이라고 하는 승려를 이용해서 설치해가지고 권문세족이 불법적으로 소유했던 토지, 불법적으로 소유했던 노비들을 다시 올바르게 교정을 해서 토지를 국가에 소유하게 하고 노비들도 다시 원래의 신분으로 회복시켜주는 이런 제도를 실시했습니다. 결국 이 두 가지 제도는 당시 권문세족의 힘을 약화시키고 왕권을 강화하는 데 이용되었다라는 내용이고요. 자, 반원자주정책으로서는 당시에 대표적이었던 권문세족이었던 기철 일파를 숙청합니다. 자, 그리고요, 고려의 내정간섭 기구였던 이 정동행성을 폐지합니다. 정동행성을 폐지시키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쌍성총관부를 공격해서 고려의 영토로 회복을 시킵니다. 고려의 영토로 회복을 시키고, 자, 그 다음에는 자, 정동에서 폐지시켰고요. 쌍성총관부를 공격시켰고, 그 다음에 관제를 다시 우리의 원래 고려의 제도로서 회복을 시켰습니다. 원래 제도로서. 그리고 몽골의 풍습이 고려에 유행했었는데 대표적으로 막 변발을 한다든지 이런 몽골의 풍속 등을 또한 없앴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정책들을 펼쳤던 게 바로 반원 자주정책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이건 공민왕의 개혁으로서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동그라미 2번의 공민왕 개혁 정치는 이 내용으로 정리를 하시고요. 3번의 신진사대부의 성장 보겠습니다. 자, 이때부터 이제 중국에서 건너왔던 성리학이라는 학문을 공부하면서 이제 신진사대부라는 새로운 세력이 성장하면서 이들이 이제 바로 공민왕의 저런 개혁들을 뒷받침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민왕, 신진사대부 함께 좀 기억을 해 주시고요. 자, 고려의 멸망 과정을 보면 이제 원나라가 물러나게 되고 명나라가 서게 되는데, 이 명나라가 이 기존에 여기 이 쌍성총관부 지역에다가 명나라가 자신네들의 그런 군사기구를 설치한다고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불만을 품었던 당시의 고려의 왕이 이 요동 지역 여기를 이제 정벌하기 위해서 요동정벌 운동을 펼치게 됩니다. 그래서 명나라에게 본때를 보여줘야겠다라고 해서 이 요동정벌 운동을 펼치게 되는데, 이때 이제 이 요동정벌 운동의 이제 선두주자에 서게 하려고 했던 인물이 바로 이성계라는 인물입니다. 이성계. 그 고려 말이 되면, 자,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고려 말이 되면 이제 홍건적과 이 중국에서 이 빨간 두건을 그 머리에 두른 이 홍건적과 남쪽에서는 이 왜구가 대단히 많이 창궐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홍건적과 이 왜구의 창궐 때문에 고려가 대단히 혼란기에 휩싸이게 되는데, 얘네들을 물리치는 과정 속에서 고려 내부에서 이 신흥무인 세력들이 성장을 하게 됩니다. 신흥무인 세력. 그래서 이 신흥무인 세력 중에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최영과 이성계가 있습니다. 최영과 이성계가 있는데, 이 최영 같은 경우는 약간 권문세족과 같이 뜻을 함께 했던 인물이었고, 이성계 같은 경우는 당시에 좀 이제 막 성장했던 세력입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우왕과 이 최영이 이성계를 이 요동정벌 운동으로 펼치게끔 보냈는데, 이 이성계가 이 압록강 중류의 이 위화도에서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회군을 하게 되죠. 그 사건이 바로 위화도 회군입니다. 그래서 위화도 회군 이후에 이제 이성계와 그 이성계를 따르는 그 신진사대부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이제 새로운 나라 조선을 건국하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면 고려와 관련된 내용을 다 봤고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시면 관련된 문제는, 자, 고려와 관련된 문제는 바로 17번부터 해당되겠습니다. 자, 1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저는 칠판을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17번 문제부터 31번까지가 바로 고려시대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7번. 자, 무신 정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자, 기역. 무신들은 차별대우와 문신 위주의 정치의 불만을 품고 있었다. 자, 문벌귀족 사회 중심에 저항을 했던 게 무신들이었죠. 그들에 대한 차별대우. 너무 사회가 문신 위주, 이 문벌귀족 중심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불만을 품고 일어난 게 바로 무신정변이다. 기역 맞는 설명입니다. 정중부 등 무신들이 문신들을 제거하는 정변을 일으켰다. 이건 무신정변에 대한 설명이니까 맞겠죠. 디귿, 무신정변이 성공한 이후에 무신들 사이에서는 내분이 일어나 집권자가 바뀌었다. 이것은 제가 무신정권 초기에 정중부, 경대승, 이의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초기에 하극상의 시대가 지속되면서 계속 집권자가 바뀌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정답이 되겠고요. 리을, 최충헌은 교정도감 등 새로운 정치기구를 만들어 최고의 권력을 행사하였다. 자, 최씨 집권기 때는 고려에는 원래 없었던 새로운 정치기구가 등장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 중에서 최고 정책 결정기구로 교정도감이 만들어졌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기역과 니은, 디귿, 리을 모두 정답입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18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18번. 다음 밑줄 친 이들이 고려를 침략했던 시기에 일어난 사실이 아닌 것은, 자, 이들은 말을 이용한 기동력, 유목생활에서 다져진 강인한 체력과 좋은 시력 덕분에 적은 인구로 짧은 시간에 세계를 정복할 수 있었다. 자, 말, 유목생활, 좋은 시력. 몽골인들의 시력이 약 한 3.0이 된다 그러죠. 그래서 이거는 몽골이 고려를 쳐들어왔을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1번. 1차 침입 때는 귀주성을 끝까지 지켜냈다. 자, 이것은 몽골과 관련해 가지고 1차 침입 때 이런 일이 있었구나라고 그냥 어느 정도 그냥 아시면 됩니다. 이것을 굳이 막 외우거나 하진 않으셔도 돼요. 자, 2번. 집권자인 최우는 수도를 강화도로 옮겼다. 최씨 집권기의 최우 때 몽골과의 전쟁을 위해서 강화도로 수도를 옮겼다고 말씀을 드렸죠. 2번은 맞는 내용입니다. 3번. 윤관은 기마병 중심의 별무반을 편성하였다. 윤관이 별무반을 편성한 거는 몽골 침입이 아니라 여진과의 대립 때 만들었던 게 이 별무반이었죠. 그래서 이때 동북구성을 설치했지만 문벌귀족의 반대로 반환을 하고 금나라의 요구를 수용했다라는 내용까지 연결지으면 되겠습니다. 자, 4번. 많은 백성들이 죽거나 포로로 잡혀가게 됐다. 이건 당연한 내용이겠죠. 그래서 18번의 정답은 3번이 되겠고요. 19번. 다음 중 고려 태조의 정책으로 보기 어려운 것은 1번 북진정책, 서경을 중시했다고 했습니다. 이번에 불교를 숭상했다. 고려의 태조는 죽기 전에 자기 자식들에게 남겼던 10가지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이걸 훈요 10조라고 합니다. 이 훈요 10조에서 왕건은 뭐라고 남겼냐면 고려는 불교를 숭상해라. 그 불교를 숭상하기 위한 제도로서 두 가지를 얘기했는데 첫 번째가 연등회, 두 번째는 팔관회라고 하는 행사를 대단히 강조했습니다. 이것까지 함께 좀 정리를 해주시고요. 3번에 민생 안정책으로서 조세를 10분의 1로 낮추고 세금을 거둘 때는 적당한 정도에 맞게끔 거둬라. 취민 유도를 실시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1, 2, 3번은 맞고요. 4번에 송악의 북방기지화가 아니라 송악은 고려의 수도였고 송악 대신에 서경이 들어가야겠죠. 평양의 북방기지화라고 해야 정답이 맞겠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고요. 자, 20번. 고려의 대몽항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고려는 몽고와 연합관계를 한 번도 맺은 적이 없었다. 아니죠. 제일 처음에 이 거란을 물리칠 때 몽골이 고려와 함께 손을 잡고 거란을 물리쳤다 그랬죠. 그것에 대한 대가로 고려의 무리한 공물을 요구하게 됐고 그 과정에서 자기 고국으로 돌아가려고 했던 이 저고요라는 몽골 사신이 피살당하는 사건이 벌어졌다 그랬습니다. 2번 최씨 정권은 수도를 개경에서 강화도로 옮겼다. 지금 이 지문, 이 내용은 상당히 지금 자주 나오는 내용이에요. 2번은 맞고요. 3번 고려는 몽고의 침입으로 황룡사 구층탑이 불타는 등 많은 피해를 입었다. 이때 몽골 침입기에 불탔던 우리의 문화유산이 있습니다. 여기 첫 번째 나왔던 황룡사 구층 목탑이 있고요. 두 번째로 초조대장경이 있습니다. 초조대장경. 이 초조대장경 같은 경우는 거란이 쳐들어왔을 때, 이거는 거란족이 쳐들어왔을 때 부처님의 힘으로 외적을 물리치겠다라는 염원을 담고 만들었던 대장경인데 이것이 몽골 침입기에 소실이 됩니다. 그래서 고려 몽골 침입기에 다시 만들었다고 해서 이거를 제조대장경이라고 그러고 우리한테 익숙한 말로는 팔만대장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팔만대장경을 고려 몽골 침입기에 고려가 새롭게 축조를 하게 됩니다. 자, 4번. 삼별초는 강화도에서 진도, 제주도로 옮기며 대몽항쟁을 하였다. 이거는 고려 정부는 1270년도에 항복을 하고 개경으로 다시 돌아왔지만 삼별초라고 하는 군대는 끝까지 몽골에게 저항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 틀린 게 되겠습니다. 자, 21번. 고려시대 지방행정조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1번. 성종 때 12목을 설치했다. 성종 때 12목을 설치한 거는 최승로의 건의를 받아들여서 설치했다고 했습니다. 자, 2번. 자, 모든 군현의 지방관을 파견했다. 모든 군현의 지방관을 파견한 거는 고려가 아니라 조선입니다. 자, 고려 같은 경우는 어땠죠? 자, 고려는 지방관이 파견된 주현보다 지방관이 파견되지 않은 속현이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중앙집권이 다소 미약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우리가 조선시대를 배우겠지만 조선시대에는 주현과 속현 중에서 속현이 이제 사라집니다. 이 말은 조선은 모든 지역에 지방관이 파견되기 때문에 지방관이 모든 지역에 파견이 됩니다. 그래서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는 고려에 비하면 상당히 중앙집권이 강화되었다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고려와 조선은 비교하는 문제가 상당히 잘 나오니까 일단 여기서 한번 체크를 하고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3번 현종 때 전국을 5도 양계로 나누었다. 자, 5도 양계 밑줄 그으시고 이거는 고려의 지방행정제도로서 제가 이원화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4번에 향소부곡이라고 하는 특수행정구역이 있었다. 그래서 향과 부곡은 농업, 소는 수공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말을 했었죠. 그래서 일반민들에 비해서 상당히 세금을 많이 내는 차별 대우를 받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22번. 다음은 고려시대 연표이다. 디귿식에 있었던 역사적 사실은, 자, 보시면 디귿 같은 경우는 지금 강화도로 천도한 이후에 1270년대에 개경으로 다시 환도한 것입니다. 그 강화도로 천도한 거는 최씨 집권기 때 최우가 강화도로 천도한다 그랬고요. 개경으로 환도하면서 이제 바로 원간섭기가 시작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디귿 같은 경우는 몽고에 대해서 끝까지 항쟁을 했던 그 시기를 말하는 거겠죠. 정답은 3번이고요. 자, 1번의 위화도 회군 같은 경우는 고려가 멸망하는 과정 속에서 이성계가 그의 휘하들과 신진사대부와 함께 권력을 잡게 된 계기가 위화도 회군이었고요. 2번은 강동육주, 거란과의 전투에서 서희가 외교 담판을 얻은 땅이 바로 강동육주입니다. 4번의 동북구성 같은 경우는 지워버렸네요. 동북구성 같은 경우는 윤관이 별물관을 만들어서 여진을 정벌했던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23번. 자, 고려 중기 북진 정책을 좌절시킨 것과 관련 깊은 역사의식은 무엇인가? 고려 중기라고 하면 바로 이 문벌귀족. 이 문벌귀족이 지배하고 있을 때를 바로 고려 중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문벌귀족의 성향은 여진이 세웠던 금나라의 4대 요구를 대단히 수용한 모습을 보인다 그랬죠. 그래서 이 문벌귀족들은 대외전쟁을 대단히 꺼려합니다. 이 사람들이 공부했던 학문이 바로 유학입니다. 유학. 유학을 중심으로 했던 문벌귀족. 여기에 대비되는, 자, 우리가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을 공부했을 때 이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 같은 경우는 이 유학이 대비되는 서경이라고 하는 지역이 새로 뜬다. 그걸 바로 풍수지리라고 합니다. 풍수지리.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합리주의와 도덕주의에 입각한 유교사관. 유교사관에다가 밑줄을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교사관이고요. 자, 24번. 고려 광종이 실시한 다음 정책들을 종합하여 내린 결론으로 옳은 것은, 자, 주연공부법. 주연공부법을 한번 얘기만 들어주세요. 이 당시에 광종이 이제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제 중앙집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각각의 지방의 주와 현마다 이 정도의 세금을 거두라는 내용들을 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주현공부법이라고 합니다. 이 주현공부법을 통해서 국가는 국가 시스템을 활용해서 국가의 통치를 강화해가지고 지방에서 세금을 이렇게 원활하게 거두려고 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자, 노비안거법, 과거제도, 관리의 공복제도 다 광종이 왕권 강화를 위해서 실시했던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25번. 다음은 고려의 대외관계와 관련된 사건들이다. 시대의 순으로 바르게 배열한 것은, 자, 가장 먼저 뭐라고 와야겠습니까? 그렇죠. 리을의 거란이 와야겠고, 그 다음엔 여진족, 금나라의 4대 우국, 디귿이 와야겠죠. 그 다음에는 무신집권기의 몽골의 침입, 기역이 와야겠고요. 마지막에 니은의 홍건적과 왜구의 침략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고려 같은 경우는 이 지배 세력의 변화와 그 다음에 대외관계의 변화, 이게 함께 맞물려 가기 때문에 이것은 따로 공부하지 마시고 함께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26번 고려시대 행정기관과 그 역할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자, 1번 중추원은 군사기밀을 담당하는 추밀과 왕명출납을 담당하는 승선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1번 정답이고요. 2번에 3사 같은 경우는 고려시대 같은 경우는 단순한 회계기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2번은 틀렸고요. 3번의 어사대 같은 경우는 관리들을 감찰하는 기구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4번의 도병마사는 식목도감과 함께 고려의 귀족 정치의 특징을 알려주는 것이라고 얘기를 했죠. 네. 정답은 1번입니다. 27번 같은 경우도 25번 문제와 동일합니다. 정답은 4번이고요. 28번 고려시대 일반 백성들보다 천시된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거주하던 곳은 향부곡소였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자, 29번 고려 성종의 업적으로 바르게 묶어진 것은, 자, 성종은 최승로의 시무 28조를 받아들여서 고려의 유교 정치를 완성시켰던 왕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요, 1번의 국자감, 국자감이라고 하는 것은요. 자, 국자감은 바로 고려의 유학기구입니다.
최승로라고 하는 사람은 유학자였기 때문에 고려에서 유학을 널리 융성시키고 교육시키기 위해서 이 국자감을 설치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려의 학교로서는 국자감을 기억해 주시고요. 우리가 잠깐 복습을 하자면 고구려에는 어떤 학교가 있었죠? 그렇죠. 고구려에는 태학이 있었죠. 고구려에는 태학이 있었고 통일신라에서는 뭐가 있었습니까? 국학이 있었습니다. 고려에는 국자감이 있습니다. 각각을 조금 비교해 주시고요. 니은의 불교 행사를 장려했다. 불교 행사를 장려하는 거는 고려 태조였습니다. 성종은 최승로가 유학자였기 때문에 이 연등회와 팔관에 대해서 상당히 조금 비판적인 측면을 가했습니다. 그래서 불교 행사에 대해서는 조금 더 줄이라는 내용을 얘기했기 때문에 니은은 정답이 안 되고요. 디귿의 노비안검법은 광종의 업적이죠. 리을 유교정치 이념을 도입했다. 이건 맞습니다. 기역과 리을이 되겠습니다. 30번 공민왕의 반원 개혁 정치와 거리가 먼 것은 1번의 권문세족을 억압했다. 이거는 기철을 숙청했다고 했습니다. 반원 자주정책으로서 맞고요. 2번에 쌍성총관부 영토를 다시 탈환했습니다. 3번에 정동행성을 설치한 게 아니라 폐지했죠. 폐지. 4번에 정방 또한 함께 폐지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정답은 3번이고요. 31번 다음의 고려시대 정책들이 공통으로 추구했던 목표는 무엇인가? 최승로의 시무 28조, 경학의학박사의 지방 파견, 12목의 지방관 파견, 국자감 정비. 이건 모두 성종 무렵 때 중앙집권 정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최승로가 얘기했던 것입니다. 특히나 12목의 지방관을 파견했다라고 하는 것은 지방의 이제 왕의 대리인인 관리를 파견해서 중앙에서 지방 세력들을 이제 이렇게 통제하겠다라는 내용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이제 고려시대와 관련된 문제를 끝난 것이고요. 다시 앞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